무슨 일이야 이게? 내가 얘네 보여줄까?
되게 큰데
샤넬만 없지 다 있어.
갈망도.
봐봐. 지방시, 발렌시아가, 버버리, 팬디 뭐 다 들어가 있는 곳.
헐.
Got my stuff up in the backseat, driving to you on the back streets. All the other ones are asking, but I don't give a fuck, they nasty.
그 사람들이 저한테 요청한 거는 깔끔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프로페셔널해 보이게 아무튼 정리를 해서 오늘 밤을 새서라도 열심히 알아보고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Cause I don't got no ties. I'm coming home. Come right back to me. I'm coming home. Yeah. I just wanna see you, wanna be with you right now. Why would I leave you? 'Cause I need you here right now. I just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새벽까지 <laughs> 이 product sheet이랑 catalog를 만들고 잤는데 와, 자꾸 막 떨리는 거예요. 막 이 사람들이 나 막 몇백 개씩 주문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에 조금 그랬는데 일단 product sheet은 뭐 대단한 건 아니고 뭔지 쓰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룩북은 이런 느낌으로 그냥 사진 디자인별로 이렇게 그냥 모아놨고 그래서 오늘 보내줘야 되는데 그 price, wholesale price 사실 그것 때문에 어제 되게 오랫동안 고민을 했는데 대략적으로 가격이 나온 것 같고 이게 확실히 수량이 많으면은 저한테 메리트가 있는 그런 거여가지고 수량을 얼마 줄지를 제가 모르니까 이게 막 10개 오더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그래도 한 100개는 되는 건지 솔직히 저는 100개는 됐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모르겠어요. 100개를 모르겠어요. 진짜 모르겠어요. 뭐가 좀 아직도 얼떨떨한 마음이 있는데 일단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보내보고 그쪽에서 이제 뭐라고 말하는지 솔직히 wholesale price 보고 없던 일로 하자 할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일단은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려! 아무튼 그러면은 안녕. 또 알려드릴게요. Bye. 여러분들 이제 이메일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Product sheet랑 lookbook 보내드립니다. 보냅니다. 보냈어. 아무튼 보냈습니다. 이제 아무튼 연락이 오기만을 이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헐. 이분이 오늘 휴가를 가셨다네? 헐. 무슨 이런 일이 오늘부터네. 보냈는데 CC로 들어갔으니까, 될 것 같아요. 나 이해가 안 가. 잠깐 다시 한번 읽어볼게. 아, 나 지금 일로 와봐봐. 나 너무 얼떨떨해서 나 모르겠어.
한나,
나 지금 계약을 따낸 거야.
어, 계약 하나. 아직 다 끝나지는 않았지만 지금 계약이 성사가 되고 있어.
아니 이게 무슨 내가 얘 무슨 일이야 이게? 내가 얘네 보여줄까 웹사이트?
어, 좀 보여줘.
진짜 큰데야. 봐봐. 디자이너 봐봐.
우와.
지방시, 발렌시아가, 버버리, 팬디 뭐 다 들어가 있는 곳에서 나를 받아주는 거야 지금.
아, 헐. 그러니까. 아, 진짜 브랜드, 완전 디자이너 브랜드네?
완전 디자이너 브랜드고, 어.
어, 칼 라거펠드도 있고.
그리고 이제 모든 브랜드들이 다 들어가는 거야. 진짜 엄청 많아.
아, 그렇네.
완전 큰 데야. 나 조그만 데 아니었어, 여기.
오, 와, 진짜, 와.
대박이지. 여기 완전 그냥 어그도 있고, 어.
와, 진짜네. 진짜네. 어, 되게 큰 데네.
샤넬만 없지 다 있어.
어, 발망도 있네.
어,
발렌시아가도 있고, 블루밍빌도 있고, <laughs> 블루미어도 이제 생기겠네?
어. Like 진짜로 봐봐. 봐봐. 이렇게 다 worldwide shipping인 거야.
와, 아, 진짜네. 진짜 worldwide shipping이네.
한국도 있지.
와, 북한 빼고 다 가네.
사우스 코리아도 있어.
어, 북한 빼고 다 가네. 300불 넘게 주문하면 free shipping이네.
난
Technically 그 price를.
어떤 거? I did.
어?
무슨 price를 얘기 안 했다는 거야?
얘네는 confirm 안 했잖아. Price에 대한 거는 지금 MOQ에 대한 얘기를 한 거지. 한 거야 벌써?
했으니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지. 왜냐면 내가 아, 그런 거야?
아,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 한나야. 한나야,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
아,
일단 지금 MOQ 얘기만 하는 거야. 봐봐, please note you cannot set MOQ.
근데 봐봐. 봐봐, but she said, "Please kindly confirm one of the above in order for us to proceed." 뭔가 proceed
그러니까 for them to proceed on the price, that the cost.
어, 아씨. 아, 또 그런 거야?
어, 아니, 너무 너무 먼저 가지 마. 아직 지금 여기 explicitly 얘기가 된 것만 오케이가 된 거야.
음,
그 밖에 다른 것들은 다 오케이가 아니고 다음 거는 또 그 다음 걸로 넘어가서 지금 하나하나씩 confirm하고 있는 상태잖아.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여기다 뭐라고 썼냐면은, 음.
말하든가 아니면 MOQ price는 이렇게 바뀐다 라는 걸 알려줘야지.
아니, 그렇게까지 할 거 없어.
그래?
난 내 말만, 오빠가 말하면 얘 옵션을 더 주면 안 돼. 그냥 이럴 때는 바로 그냥 accept 하는 거야. 그리고 price 가 안 맞는다라고 하면 그때 내가 말하는 거지.
응?
여기서 막 구구절절하게 이거를 할 필요가 없다고. 내가 원하는 거는
아니, 그 말이 아니고
하면 뭔지 알려달라고. 아, 아직 기뻐하면 안 되는 거야?
아직은 뭐지, 뭐가 다 된 게 아니잖아.
응, 알았어.
그 너무 먼저 기뻐해 버리면은 일을 진행하고 있는데 들떠서 일을 망칠 수도 있잖아.
그럼 뭐라고 할까?
단가는 올라가도.
그치, 그치.
그니까 이거는 또 그냥 이거를 뚫기 위해서 하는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서는 한번 해보는 건 어때?
맞아. 그건 맞아. 맞아. 얘네 아니면은 내가 할 수가 없는 거였으니까.
어, 어차피 얘네가 안 한다고 해도 우리는
봐봐. 보자. 오빠 한 번만 봐줄 수 있어? 누가 그렇게 팔아줘, 전 세계에 내 제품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난 그게 되게 큰 거 같아.
그 더 많은 사람들한테 reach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생긴 거니까.
어, 어. 아니, 그리고 더 많은 사람이 그냥 유럽이 아니라 그냥 전 세계 사람한테 내 제품을 살 수가 있는 거야.
음, 그래.
되게 감사하다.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능력만큼을 허락해 주셨어.
음, 음, 그래. 이메일 써.
기도를 먼저 해야 돼.
기도하자.
오빠가 해.
아휴, 하나님.
오빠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하다 진짜로.
음,
오빠 내가 그 막 PPT 막 고치고 어? 그 자가격리 할 때 미국에서부터 이게 그러니까 무슨 생각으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됐다는 게 너무 신기해.
그래. 음, 그래. 음, 음,
나 미친 것 같아.
음.
진짜, 진짜
너가 쓰고 내,
내가 기회를 만들었어.
맞아.
내가 구멍가게 하기 싫다고 그랬잖아.
음,
<laughs> 내가 막 하나 팔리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니라 그랬잖아. 기억나지?
음,
하나 팔리고 좋아하고 하나 팔리고 좋아하고 막 안 팔리면 슬퍼하고 그거 내가 싫다 그랬잖아.
음,
구멍가게 하는 것 같다고.
음.
전 세계가 나를 살
근데 원가 계산은 다시 해야지.
뭔가 계산?
<laughs> 왜냐면은 이제, 음,
그게 또 엄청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로 안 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어. 그냥 깔끔하게 사가는 거잖아.
아니 꼭 해야, 아니 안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게 아니고 꼭 해야지.
그래 그래 무조건 해야 돼. 오빠! 아, 이거는 좋아해도 되지 이제.
어,
근데 이렇게 됐다.
그래.
어. 할 뻔했어 내가.
아, 빨리 만들어야 되겠네. 뭘 만들어야 되는지.
하루하루 정말 빠듯빠듯하게 움직여야지 제가 생각하고 계획한 것들을 다 끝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와, 진짜 땀난다, 땀나. 작성을 하고 있는데 머리 터질 것 같아요.